안녕하세요. 예, 몸과 마음이 즐거워지는 댄스 시간입니다. 아, 오늘 역시 라인 댄스를 해볼 텐데요. 간단하게 몸 한번 풀어보시고 시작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돌려서 풀어주세요. 다시 바깥에서 안쪽으로. 자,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왜 기지개 펴시잖아요. 기지개가 그렇게 몸에 좋답니다. 자, 손바닥 위로 하셔가지고 서서도 기지개 펴듯이 천장 끝까지 손 끌어올리시고요. 시선 천장 보시면서 우리 안면 있잖아요. 안면 시원하게 쭉 늘려주실게요. 자, 다시 정면 보시면서 이번에 이 손을 크게 돌려서 내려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어깨를 같이 돌려주시겠습니다. 자, 손 같은 경우는요, 두 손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면서 손가락 운동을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 함께 해보실까요? 자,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손가락도 하나씩 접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한번 접어보실게요. 다시 펴셔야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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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손가락 벌려서 쫙 펴주시고요. 손목에 힘 툭 빼시면서 손목 털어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옆구리 운동은요, 한 손 골반에다 얹어주시고 한 손 들어서 골반을 옆으로 밀면서 이 손끝이 저기 멀리까지 힘으로 쭉 펴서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다시 정면 돌아오시고요. 반대쪽 하겠습니다. 반대손 저 끝까지 천정을 향하여 뻗어주시고요. 시선도 같이 따라가실게요. 이번에는 다리 운동을 해볼 건데요. 두 다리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를 십 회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린 발가락을 잘 안 쓰잖아요. 발가락에 힘을 주시면서 몸을 세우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내려가셨다가 이거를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는요, 발뒤꿈치 올린 상태 그대로 조금만 더 버텨보시겠습니다. 무릎 쭉 펴시고요. 다리 힘이 많이 들어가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버티셨으면 발 내려주시고요. 자, 두 무릎 살짝 구부리셔서 두 손 무릎에다 대신 후에 무릎 천천히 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도 돌리시겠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몸을 풀어봤습니다. 네, 이번 첫 번째 곡은요, 라인 댄스의 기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간단한 곡이 되겠습니다. 먼저 섹션 일입니다. 제자리에서 바로 서신 상태에서 앞으로 네 번 나가고 뒤로 네 번 들어오실 거거든요. 그러면 오른발부터 시작을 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왼발, 다시 오른발. 세 번 나가셨죠? 네 번째에서 왼발은 앞으로 킥, 가볍게 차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실 때는 어떤 발이 가죠? 찬 발이 가겠죠? 앞으로 킥했던 발이 뒤로 가십니다. 뒤, 뒤로, 뒤로 가서 붙이고. 너무 간단하죠? 제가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실 거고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킥. 킥했던 왼발부터 뒤로, 뒤로, 뒤로 와서 붙입니다. 자, 그럼 카운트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런데 앞으로 나가서 네 번째 박자에서 킥할 때 박수를 쳐주는 손 동작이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왼발 앞으로 찰 때 박수를 쳐주시고요. 뒤로 가실 때는 왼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돌아오시겠습니다. 자, 뒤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섹션 일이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 섹션입니다. 섹션 이입니다. 먼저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vine step. 옆에, 뒤에, 옆에 붙여서 왼, 오, 왼, 오. 무릎을 살짝살짝 구부려 주시면, 자, 먼저 오른쪽 무릎 구부려 주시면 힙이 왼쪽으로 가겠죠. 오른발 무릎 구부리고요. 왼 구부리고. 하나씩 구부려 주시면 동작이 나오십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보실게요. 왼쪽으로 가실 때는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 오, 왼, 오 하셔서 여기서는 왼발을 먼저 구부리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해서 힙 범프 스텝이 나오겠습니다. 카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vine ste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해서 섹션 이와 삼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섹션이 되겠죠. 동작을요, 이렇게 해서 구십 도로 도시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도시는 건데요. 먼저 오른발로 toe strut 놓고 왼발 toe strut 하셨죠? 그 다음 두 번 하신 후에 그 다음은 구십 도로 내가 돌면서 toe strut, toe strut 하시면서 이렇게 해서 구십 도로 돌면 동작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카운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Sugar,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Honey, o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I just can't believe the loveliness of loving you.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I just can't believe the wonder of this feeling too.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Ah, sugar, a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Oh, honey, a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When I kissed you, girl, I knew how sweet a kiss could be. How sweet a kiss can be. Like the summer sunshine, pour your sweetness over me.
Sweetness on me. Oh, sugar, sugar on me, honey. Pour little sugar on me, baby. Nice and sweet. Yeah, yeah, yeah. Pour little sugar on me. Oh, yeah. Pour little sugar on me, honey. Pour little sugar on me, baby. I'm gonna make life so sweet. Yeah. Pour little sugar on me, honey. Oh, sugar.
네, 이렇게 첫 곡을 맞춰봤습니다. 어, 두 번째 곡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두 번째 곡은 조금 느낌이 다르거든요. 집중하셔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곡의 섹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으로 시작을 하실 거예요. 오른쪽으로 두 번 가실 거거든요. 자, 제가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두 번. 자, 한 번, 두 번 가시는데, 자, 두 번 가신 상태에서 왼발이 오른발을 놓을 때 힙을 한번 튕겨주시는 거예요. 자, 약간 바차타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발 옆에 왼발 붙이고 오른발 사이드 왼발 붙이면서 힙 튕기고. 자, 그럼 이제 다시 왼쪽으로 두 번을 가시게 될 거예요. 자, 우리 터치했던 왼발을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붙이고 왼발 사이드 옆으로 가시고 오른발 붙이면서 힙 튕기고 이렇게 되실 거예요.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옆, 왼발 붙이고 오른발 옆, 왼발 붙이면서 힙 튕기고. 자, 이번에 왼쪽 두 번 갑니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붙이고 왼발 다시 사이드, 오른발 붙이면서 힙 튕기기. 자, 네, 요거 카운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섹션 일입니다. 자, 섹션 이 연결해 보겠습니다. 섹션 이는 음, 자, 섹션 투는요, K-step이라는 동작이거든요. 자, 오른발이에요. 오른발을 먼저 앞으로, 대각선 오른쪽 앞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오른발 대각선 앞. 자, 그 상태에서 왼발 터치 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왼발 터치한 왼발에 다시 제자리, 오른발 터치. 이번에는 앞으로 대각선 가셨다면 오른쪽 뒤로 가시는 겁니다. 오른발 뒤 대각선, 왼발 터치, 터치한 왼발 제자리로 와서 놓고 해볼게요. 자, 오른발 대각선, 왼발 따라가서 터치. 터치한 왼발 다시 원래 제자리 오른발 오고, 이번에는 오른쪽 대각선 뒤 가서 왼발 터치, 다시 돌아와서 놓고 연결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섹션 이 자세인데요. 자, 이게 섹션 이 동작인데요. 말 그대로 K-step은 K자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셨을 때, 자, 이제 이걸 오른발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저랑 마주본 상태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대각선 앞에 가서 왼발 터치. 왼발 다시 제자리 와서 K자잖아요. 돌아온 거고요. 다시 이번에 K니까 뒤로 대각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왼발 터치, 다시 앞으로 가셔서 제자리 돌아오고. 지금 K-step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엔 섹션 쓰리가 될 텐데요. 섹션 쓰리, 세 번째는 룸바 박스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룸바 박스는요, 네모를 그리실 건데요. 자, 먼저 오른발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오른발, 오른쪽 가셨어요. 자, 왼발 놓고. 자, 오른쪽으로 할 때 항상 오른발 쓰시는 거예요. 오른발 옆, 오른발 앞. 가실 때 왼발이 따라오세요. 이럴 땐 터치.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사이드, 왼발 놓고. 이번에는 오른발 다시 앞으로 가실 거예요. 오른발 앞에, 이번에는 왼발을 따라와서 터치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왼쪽으로 갈 거거든요. 왼쪽으로 왼발이 옆으로 갈 때는 왼발로 가시는 거예요. 자, 왼발 사이드, 오른발 체중 놓고. 이번에 왼발 뒤로 갑니다. 왼발 뒤로 가실 때는 오른발 터치. 이렇게 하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옆, 오른발 앞으로 갈 땐 터치. 자, 왼발 옆, 왼발 뒤 갈 때는 오른발 터치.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카운터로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입니다. 섹션 사는 오른발이 back step. 체중만 그냥 옮겨서 힙을 hip bump 튕겨주시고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이걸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다시 오른발 뒤 hip bump 하시고 다시 돌아오면서 돌아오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카운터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동작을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섹션 일부터 시작합니다. 섹션 일, 사이드 두 번 가서 hip bump. 자, 다시 왼쪽으로 두 번 가서 hip bump. 섹션 이입니다. 섹션 이는요, 오른발부터 대각선 앞에 터치, 제자리, 다시 오른발 뒤 대각선 터치, 제자리 하시면서 턴을 하실 거예요. 턴을, 자, 우리 왼쪽으로요. 돌아서 구십 도로 턴하시게 되겠습니다. 섹션 이 연결하겠습니다. 섹션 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칠, 팔에서 칠, 팔 하면서 방향을 바꾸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섹션 삼가 들어가겠습니다. 섹션 삼는 룸바 박스입니다. 오른발 옆, 오른발 앞 터치, 왼발 옆, 왼발 뒤 돌아오시는 게 섹션 삼입니다. 카운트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섹션 사, 마무리 섹션 사가 될 텐데요. 섹션 사는 오른발이 뒤로 가서 hip bump. 다시 체중 놓고 제자리에 온 다음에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오른발 뒤 hip bump 하시면서, 자, 그 다음 마무리는 돌면서 방향 돌면서 끝나는 거거든요. 이거를 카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할 때 칠, 팔 하면서 방향을 왼쪽으로 구십 도를 한 번 돌면 이제 끝입니다. 연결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운터로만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육, 구십 도 돌기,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구십 도 도셔야죠. 칠, 팔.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음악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준비, 오, 육, 칠, 팔.
자, 킹 스텝.
And the land is dark y la luna es la luz que brilla
도세요. 룸바 박스. 자, 두 번. 이번에 도시고
Be afraid, no, I
대각선 스텝 돌고요. 룸바 박스.
stand, stand
한 템포. 자, 도시고 다시요.
by me,
킹 스텝.
by me.
자, 여기서 도시고요. 룸바 박스 다시.
Junto a mí,
자, 오른발 뒤, 오른발 뒤 돌고.
Si por las montañas, hoy y mañana, yo te seguiré, porque sé que tu amor es todo para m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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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n't shed a tear, just as long as you stand junto a mí. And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junto a mí, junto a mí.
네, 오늘 이렇게 두 곡을 즐겁게 해봤습니다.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